다시 할 수 있을까?
당신의 어깨가,
계속 할 수 있을까?
당신의 발걸음이 다시 한번 도전하세요. 새로운 희망이 시작됩니다.
우리나라 경제의 주역인 40, 50대의 안정적인 삶을 위해 맞춤형 직업훈련, 재취업과 창업을 지원하는 4050 행복 일자리 프로젝트 경상북도가 시작합니다. 멈추지 마세요. 여러분의 희망이 경상북도의 경쟁력입니다.
다 같이 활짝 웃는 그날까지 경상북도가 함께합니다.
제가 손도 좀 크고 손님들이 좋아하시니까 푸짐하게 담는 거죠.
무작정 많이?
먹는 게 남는 거야. 많이 먹어, 많이. 사장님, 많이 주세요.
다 먹지도 못하면서.
당신이 부담하시겠습니까? 이젠 더 이상 미덕이 아닙니다.
알맞게 차린 음식, 깨끗하게 비우는 습관, 그 실천이 필요할 때입니다.
경상북도와 한국외식업중앙회 경북지회가 함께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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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오, <laughs> 대박. <laughs> 이거 어디서부터 먹어야 돼 이거? <laughs> 맛있다 이거 맛있어. 콜라겐 덩어리가 어우, 족발은 역시 살코기지. <laughs> 우와. 오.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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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오! 우와.
고추를 넣어서.
아, 장난 아니다 이번 거.
아, 역시 갈비찜에는 마지막은 볶음밥이라니까. 볶음밥, 볶음밥.
잠깐! 한 입만.
오, 야, 이거 햄버거야, 햄버거. 과연 들어갈까요? 오, 오, 오.
자, 쌉니다.
아, 뒤집어야지, 뒤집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자, 오, 이게 들어가, 이게.
도전!
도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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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들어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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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인정, 인정.
눌러, 눌러.
아니, 그런데 얘 뭐야 이거? 전기 그릴인데 이거? 전기 그릴. 오, 야, 이거 좋다 이거.